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십 년 넘게 IT 한 분야에서 외길을 걸어온 김려성입니다. 오늘은 저처럼 아이티와 함께 나이 들어가고 있는 시니어 분들을 위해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컴퓨터라는 말조차 생소했던 시절부터 스마트폰이 일상이 된 지금까지 수많은 IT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개발하고 성공시켜왔습니다. 오늘은 그 경험을 바탕으로 시니어 여러분들이 IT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는 핵심 비결을 알려드리려요. 어려운 기술 용어는 잠시 내려놓고 인생의 지혜와 경험을 아이티에 어떻게 녹여낼 수 있을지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요? 오십 년 IT 역사 속 성공과 실패의 순간들. 저는 천구백칠십사 년 증권거래소에서 IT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당시엔 전산이라는 단어가 더 익숙했죠. 매매거래 정산, 증권 공동 온라인 시스템 개발, 금융감독원 전산 통합까지 정말 많은 프로젝트들을 진행해 왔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증권 자동 매매 체결 시스템 개발입니다. 서른한 개 증권회사 천이백 개 지점을 연결하는 복잡한 시스템이었죠. 실시간 작동이 필수였기에 위험도 컸지만 성공적으로 완수했습니다. 물론 모든 프로젝트가 순탄했던 건 아닙니다. 예측 못한 문제에 부딪히고 밤샘하며 씨름했던 기억도 많아요. 그 과정에서 얻은 깨달음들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그 경험을 바탕으로 IT 프로젝트 성공 비결을 알려드리려요. IT 프로젝트 성공의 세 가지 핵심 비결. 소통은 모든 문제 해결의 시작입니다. IT 프로젝트는 결국 사람과 사람의 일입니다. 아무리 좋은 기술도 소통이 안 되면 성공하기 어렵죠. 저는 개발자, 사용자, 경영진과 끊임없이 대화하고 조율했습니다. 특히 사용자 입장에서의 사용자 요구사항 파악이 중요했어요. 과거 증권 온라인 시스템 개발 때 전국 이백칠십 개 지점 중 많은 지점을 직접 방문하며 인터뷰했죠. 현장의 목소리를 듣지 않았다면 성공은 불가능했을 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경청과 공감의 지혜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변화를 두려워 말고 끊임없이 배우고 시도하세요. 아이티는 하루가 다르게 변합니다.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땐 상상도 못했던 기술들이 지금은 일상이죠. 천구백팔십오 년 정보처리 기술사 자격증을 취득한 이후에도 계속 배웠습니다. 정보시스템 감리원, 피엠오 전문가 등 다양한 자격에 도전했어요. 시스템도 중앙 집중형에서 분산 처리, 클라이언트 서버 방식으로 진화했죠. 새로운 기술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기본 개념만 익혀도 충분합니다. 우리 시니어들은 경험이라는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다. 경험과 새로운 기술이 만나면 멋진 시너지가 나옵니다.
작은 성공을 만들어가며 자신감을 키우세요. 거대한 프로젝트는 한 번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작은 단위로 나눠서 하나씩 성공을 경험하는 것이 중요해요. 저는 작은 정보 시스템 감리부터 시작해 점차 큰 프로젝트로 확장했습니다. 이천칠 년부터 이백 건 넘는 프로젝트 감리에 참여했죠. 작은 성공들이 모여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완벽함을 추구하기보다 가능한 부분부터 시작하세요. 부족한 부분은 배우고 잘하는 부분은 발전시키면 됩니다. 우리 시니어들은 이미 삶에서 많은 성공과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아이티도 마찬가지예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시작하는 용기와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당신의 IT 열정을 응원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IT 프로젝트 성공 비결 어떻게 들으셨나요? 오십 년 동안 IT 분야에 몸담으며 깨달은 건 아이티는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도구라는 점입니다. 시니어 여러분, 디지털 세상은 더 이상 젊은이들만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지혜와 경험 그리고 열정이 있다면 멋진 결과를 만들 수 있어요. 두려워 말고 지금 바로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저는 언제나 여러분의 IT 도전을 응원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제 블로그나 카페에 방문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